안녕. 얘들 안녕. 안녕. 인사를 한번 받아야지. <laughs> 인사 못 받아? 그래, 니들이 나한테 인사 받을 급이 아니지. 니들은 나한테 인사를 고개를 쪼아리고 무릎을 꿇고 뭐 오만 랄지를 해봤자 어차피 니들 인사 따위는 안 받아주는 거 알지? 주제 파악해라고. 인사 파악아. 내가 인사를 왜 받아? 니들 같은 벌 같은 것들을. 나 말고는 사람 취급 못 받지. 내 가족? 내 사람? 내 가족? 하여튼간 나는 니들 같은 것들은 사람 취급 안 해주는 거 알지? 니들은 사람 취급 해줘봤자 뭐 좋은 게 있어 나한테? 니들 사람 취급 내가 왜 해줘? 니들이 사람이긴 해? 돈도 없는 것들아. 어디서 맨날 댓글을 앵앵거려. 댓글 앵앵 안 거려도 니들은 사람 취급 못 받아, 알겠지? 나는 왕이니까. 너희들은 노비, 알겠지? 일이나 빨리 처해가지고 나한테 돈이나 바쳐, 이 잡거사. 응, 노력하고. 어? 노력해봤자 되겠냐? 니 같은 새끼? 될까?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? 안 될 것 같은데? 절대로 안 될 것 같은데? 싸움도 못하는 것들 확 주먹을 써버릴라.